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개의 짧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주님께 속한 자의 특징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비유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등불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이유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등불이 어둠을 밝히기 위해 쓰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너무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등불을 우리가 켜는 이유가 무엇이죠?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올 때 바구니 아래나 침대 아래 두지 않고 빛이 멀리 비춰질 수 있는 등잔대 위에 두지 않냐 말씀을 하고 계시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정전이 자주 일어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에는 흔치 않은 일이지만 금방 이렇게 전기가 나가서 촛불을 찾아서 켜서 이렇게 장롱 위에 또 놓고 그 옷장 같은 데다가 이렇게 놓으면 그래도 빛이 방에 이렇게 환히 비춰졌던 기억이 나죠. 그렇지 않습니까? 불이라는 거는 그렇게 많이 넓게 비출 수 있는 곳에 둬야죠. 이렇게 구석진 데다가 불을 켜서 놔두는 사람이 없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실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등불은 어둠을 밝히기 위해 쓰는 것입니다. 등불을 가져와서 빛을 잘 비출 수 없는 막혀 있는 곳에 두는 사람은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앞을 밝히기 위해 불을 켭니다. 결국 불을 밝히면 보이지 않던 것들도 보이게 되고 숨겨져 있던 것들도 감춰졌던 것들도 보이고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뒤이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이 비유가 주목하는 대상이 등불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합니다. 등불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걸 이제 직역을 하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드러내기 위해 숨겨져 있고 나타내기 위해 감추었다. 이제 이렇게 쓰여진 거예요. 좀 말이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숨겨진 것, 감춰진 것이 드러나게 될 때가 온다라는 뜻이겠죠. 뭔가 숨겨져 있고 감춰져 있는 게 있을지라도 그냥 아무에게도 안 보여주려고 숨긴 것은 아니다. 드러내고 나타나게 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숨기고 감출 수는 있지만 여러분 모두에게 감춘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숨겨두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숨겨주고 누군가에게는 보여주기 위해 숨겨놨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앞선 본문에서 비유로 가르치시는 이유에 대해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외인들에게는 그 비밀을 깨닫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죠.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예수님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군가에게는 이 비밀이 드러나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감추기 위해 내가 비유로 말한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비유를 듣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가복음에서는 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운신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다고 이야기를 하죠. 많은 무리가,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죠. 오직 예수님께 선택받은 제자들만, 예수님께 속한 자들만 그 비밀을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가, 이 사실을 가르치시는 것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받지 못한 자에게는 여전히 감추어져 있지만 선택받은 자들에게는 비추어져서 나타나고 드러나게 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이 사실은 21절에 예수님의 비유가 주목하는 대상이 등불이 아니라 지금 등불이 비추는 것, 등불이 밝히고자 하는 것에 있다는 사실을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등불 비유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등불이 아니라 등불을 통해 나타나야 하는 것, 드러나야 하는 것. 지금 숨겨져 있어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지만 결국에는 나타나고 드러나게 될 거기를 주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등불은 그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기 위해, 밝히기 위해 주어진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등불은 무엇이고 등불을 통해 드러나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오늘 바로 직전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과 그 말씀에 반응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듣고 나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렵지 않게 깨닫게 됩니다. 씨 뿌린 자의 비유가 그 앞에 나오죠. 씨가 뿌려집니다. 안 좋은 밭은 열매를 맺지 못하죠. 좋은 밭은 어떤 밭? 열매를 맺는 밭. 씨 뿌린 자의 비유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좋은 밭은 열매 맺는 밭. 자, 씨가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그렇다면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이 말씀이 요구하는 것을 따르는 것, 순종하는 것. 결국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짜 그 말씀의 대상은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 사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마가는 이 등불 비유를 기록함으로써 이 등불이 결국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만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반응, 곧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며 그 나라의 백성이 되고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을 보이는 변화를 선택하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듣고 아, 오늘 말씀 좋았어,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보여주실까, 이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뒤따랐지만 그 중에 누군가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진중히 듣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그 나라에 들어가기에 내가 합당하지 않구나, 회개하고 회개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자신의 안위를 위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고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밭들이죠. 오늘 말씀을 따르자면 어떤 사람들일까요? 등불을 가지고도 비추지 못하는 사람들. 등불이 있지만 그 등불을 침대 밑에다 두고 바구니 아래다 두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좋은 밭으로 비유된 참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주신 예수님의 뜻에 부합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이 요청하는 바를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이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감추어져 있고 누군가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등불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천국 비밀. 그것을 통해 누군가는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이 등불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는 것이죠. 같은 말씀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그 나라를 경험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교훈하고 계십니다. 똑같은 말씀을 듣지만 모두가 똑같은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에게 허락된 말씀을 통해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지만 누군가는 말씀을 통해 천국을 경험하고 영생을 얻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죠. 이 같은 사실은 계속된 예수님의 교훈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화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듣는 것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뒤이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삼가라는 것은 피하라라는 뜻이 아니라 주의하다라는, 주의하라라는 뜻입니다. 요 이제 삼가라는 단어가 이제 보다라는 단어예요. 보다. 그런데 이 보다라는 단어를 어떤 식으로 사용을 했냐면 살펴보다, 주의하다라는 것을 사용할 때 이 단어를 이제 사용을 했어요. 다시 말하자면 너희가 듣는 것을 주의해서 살펴보라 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을 듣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무엇인가를 듣고 있는 그 태도, 너희의 태도를 주의해서 살펴보라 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듣는 태도가 곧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사실이 계속된 짧은 비유, 이 헤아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성도 여러분, 헤아림이라는 말은 측량을 뜻하는 말입니다. 측량하는 기준을 말하죠. 우리 뭐 한 되, 뭐 한 타스 뭐 이런 거, 그런 거예요. 말하자면 너희의 헤아리는 헤아림이라는 건 뭐냐면 너희가 판단하는 그 판단의 기준, 이것을 말합니다. 그 판단의 기준을 내가 판단하겠다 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우리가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우리가 판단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중 주님께 속한 자들은 말씀을 진지하게 듣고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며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순종합니다. 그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자신이 따라야 할 절대적인 기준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누군가는 주님의 말씀을 자신의 유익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순종하고 안 하고는 듣는 자신이 판단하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듣는 자들의 태도, 말씀을 대하는 자들의 태도를 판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둘의 태도 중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진지하게 듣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겠죠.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되는 것입니다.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무엇을 말합니까? 그 판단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감춰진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듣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세상은 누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밝히 보여주시고 그 나라를 경험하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반대로 여전히 말씀이 아니라 자신이 중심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뜻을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결코 허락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등불을 들고 있어도 그 등불로 감추어져 있는 것을 밝히지 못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듣고 있는 말씀이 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똑같은 말씀을 듣고 있지만 누구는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구는 그 말씀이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해서 결국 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게 말씀을 전하는 자의 문제만일까요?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마가복음 4장 21절로 25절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등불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누군가에게는 감추어져 있어도 모두에게 영원히 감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어져 있지만 드러날 것이 예비된 실체죠. 여러분, 감춰져 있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드러나는 거예요. 베일이 벗겨지듯 휘장이 거두어지듯 그 뒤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드러나도록 무엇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까? 말씀이 허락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등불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는 감추어진 보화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감추어져 있지만 보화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드러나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가, 말씀을 듣는 우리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태도만 봐도 하나님의 백성인지 외인인지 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나 당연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라고 말씀하시죠. 누가 천국 백성입니까? 누가 예수님의 가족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겠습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진지하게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그 자리에 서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거예요. 태도는요, 바로 우리의 중심을 보여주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를 살펴보라고 교훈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이 모두 예수님께 속한 것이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몸은 예배 자리에 있고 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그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를 통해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음을 드러낼지도 모릅니다. 무서운 말이죠. 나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나의 모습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는 거죠. 내가 지금 수원에서 서울로 가는 KTX를 탔어요. 그런데 눈을 떠보니까 어디에 도착해 있습니까? 부산에 도착해 있는 거예요. 나는 서울 가는 열차를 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닌 거예요.
부산 가는 열차 탄 거죠. 아무리 내가 서울 가는 열차를 타고 있다고 생각하면 뭐합니까? 내가 탄 게 부산 가는 열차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위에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예수님 믿어. 여러분, 말이 다가 아닙니다. 내 마음의 중심이 정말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고 있는지, 내가 정말 예수님이 나의 삶의 중심으로, 나의 기준으로 내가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기를 원하는 자인지 살펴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의 태도를 보면 안다라는 거죠. 어둠 속에 감춰져 있는 것을 보라고 등불이 주어졌지만 등불을 등대 위가 아닌 등대 밑에 두고 여전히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일 수도 있다라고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저 듣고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따르라고 말씀하시죠. 그냥 듣고 와, 오늘 좋은 말씀 들었어 이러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게 아니죠. 왜 말씀하실까요? 듣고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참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라고 예수님께서 누누이 말씀을 하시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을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여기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와야 하는 거예요. 예배를 나올 때는요, 내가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어떤 그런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말씀을 듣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듣기 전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전하는 자뿐 아니라 말씀을 듣는 자도 지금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엄위한 말씀 앞에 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말씀에 대한 지적인 이해가 생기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이해하고 이해한 말씀에 반응하여서 의지적인 결단이 생기고 그 결단을 삶 속에서 실천할 때 비로소 말씀을 믿는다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말씀을 들으며 외치는 아멘은 단순히 지적인 찬동의 표현이 아니라 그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의지의 표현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아멘 많이 하잖아요. 아멘하고 끝이면 그건 아멘이 아닌 거예요. 나 거짓말하는 거예요. 아멘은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 가라고 하시는 곳에, 말하라고 하는 곳에서 말하겠습니다. 전하겠습니다. 아멘은 그런 뜻이라는 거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귀감이 되는 이 저녁 시간입니다. 그것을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죠. 하지만 분명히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에 피곤한 몸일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드리는 예배 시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와 습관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부터 고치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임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하루가 너무 바빠 피곤해서 졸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게 눈꺼풀이라고 하는데 그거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하지만 예배 시간마다 조는 것은 말씀을 듣는 태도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습관이에요. 예배 시간마다 조는 건 습관이라는 거예요. 설교 시간은 졸린 시간, 자는 시간이라는 내적인 규칙이 생긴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죠. 내가 졸릴 수 있지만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 애써야 하는 거예요. 졸릴 때 졸린 것에 내 몸을 맡기지 마세요. 졸립다고 그냥 그러지 마시고 어떻게든 잠을 깨기 위해 발버둥 치세요. 우리 목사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보면 굉장히 예뻐하실 거예요. 내가 말씀을 듣기 위해 몸부림치는, 물론 조금 부산스러울 수 있지만 그냥 고개 떨구고 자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나에게도 유익하고 우리에게 유익한 것 아니겠습니까? 설교를 듣기 전 설교자의 훈화를 듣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시면요, 옆 사람 만나서 반가우니까 인사도 하지만 잡담하다가 찬양 부르지 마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잘 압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오랜 시간 신앙생활 하셨어요? 본문만 보면 무슨 말 할지 뻔히 알죠. 제목 보면 아, 오늘 또 이야기하겠네. 여러분, 그러나 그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에요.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하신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중요하니까. 내가 잘 지키지 못하니까. 그게 나에게 필요하니까 반복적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아, 오늘 똑같은 말 또 하네. 여러분, 이거는 등불을 어디다가 두는 것? 끄는 것. 끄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주네. 훅 해가지고 이제 등불 딱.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이 다스려지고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선다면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 보화가 우리에게 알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